내 뚜마리는 살집을 해는베집을 놔뒀어 여기 소금으로 <상품아>. 양파를 많이썰스로는는은 이모, 뭐뭐 까는 사람도 있고 이러는데가자미가 밑에 양파를 좀 많이 깔아주면 냄비에 달라붙지않으니까 대파 좀 이렇게 깔아주면 a l l e d you a l 김간장 짱술짱술 고춧가루, 큰술짱짱짱짱짱짱짱짱이념짱 여기 짱짱 위에다가는 붙지 말고, 밑에. 이렇게 음. 붙 이걸 닫고. 이렇게 시작하면, 이제 여기 넣었어.